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난 시간에 우리가 성모를 배워봤습니다. 오늘은 또한 이제 감사 인사, 또 미안할 때 하는 표현, 응? 다 배워보시겠습니다. 자, 만났을 때 하는 인사와 또 헤어질 때 하는 인사법이 따로 있어요. 응? 그리고 또 감사와 사과의 인사 표현. 오늘 아마 여기까지 할 거고 시간이 남는다면 이름 묻는 다양한 표현, 또 이름 묻고 답하기까지 할 겁니다. 자, 출발해 보시겠습니다. 자, 만났을 때, 헤어질 때 인사법. 내가 그랬죠? 처음부터 니하오 하는 거 배우는 거 아니라 그랬죠? 예. 자, 우리가 이제 니하오. 자, 우리 친구끼리 서로 만났을 때는 니하오. 또 친구들 두세 명 만났을 때는 니먼 하오. 또 선생님과 만났을 때는 라오시 하오. 또 모든 분들과 만났을 때 따지야 하오. 또 친구들 안녕 이렇게 할 때朋友好. 자, 하나하나 따라 하시겠습니다. 자, 너와 내가 만났을 때, 자, 니하오, 니하오. 같이 하시겠습니다. 자, 너와 내가 만났을 때 니하오, 니하오. 자, 그 다음에는 또 우리들이 만났을 때 니먼 하오. 삼성에서 니먼 원자는 경성이죠? 여기. 자, 여기 니먼 뚝 떨어진다 그랬죠? 니먼 하오. 삼성이에요. 니먼 하오. 자, 그 다음에 라오시 하오, 라오시 하오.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자, 다음엔 여러분 안녕 해보세요. 여러분 안녕. 따지야 하오, 따지야 하오. 해보세요 한번. 자, 따지야 하오. 잘하셨어요. 잘했어요. 또 친구들 만났어요. 이게 친한 친구들 만나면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.朋友, 朋友好, 朋友好. 한 번 더 해보세요. 朋友好. 자, 요게 경성이죠? 평요. 네, 그러니까 자, 이성으로 쭉 올라갔다 뚝 떨어뜨리는 거예요. 朋友好, 朋友好.
자, 처음부터 다시 해보시겠습니다. 한 번씩 하고 지나갑니다. 你好. 너와 내가 만났을 때 你好. 자, 친구들이 두세 명 만났어요. 你们好. 你们好. 자, 잘 되시죠? 네. 老师好. 老师好. 다시 한번 老师好. 또 여러분 안녕 할 때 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럴 때 大家好. 大家好. 다시 한번 해보세요. 大家好. 잘하시네요. 잘하셔. 자, 친구랑 만났어요. 朋友好. 朋友好. 자, 경성은 뚝 떨어뜨린다 그랬죠? 이성으로 쭉 올라가다가 뚝 떨어뜨린다고. 朋友好. 다시 한번 朋友好. 너무 잘하세요. 너무 잘하세요. 자, 그럼 다음에는 자, 인사. 어떻게 헤어질 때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거는 你好,你们好,老师好,大家好. 이건 다 처음 만났을 때 하는 거예요. 그럼 만났을 때와 헤어질 때는 어떻게 인사하는 건가 살펴보세요. 자, 아침에 만났을 때. 자, 아침은 早上이에요. 早上. 이 경성이잖아요. 上이. 응? 早上,早上好. 아침 인사, 早上好. 저녁 인사, 저녁 인사. 晚上好,晚上好. 근데 이 윗상자 있죠? 여기 중간에 그건 다 경성이에요. 경성. 그러니까 뚝 떨어뜨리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볼게요. 早上好,早上好. 저녁 인사 晚上好,晚上好. 어떻게 인사가 되세요? 우리끼리 다 만났을 때 아침에 早上好,早上好. 그러면 대답은 어떻게 해요? 똑같이. 자, 제가 한번 해볼게요. 早上好. 그러니까 여러분이 저보고 老师好 아니면 早上好 이렇게 하면 되시는 거예요. 특별한 게 없어요. 네. 그 다음에 저녁 인사 晚上好,晚上好. 그러면 여러분도 또 상대방 똑같이 晚上好,晚上好. 쉽죠? 인사 그렇게 하는 거예요. 길거리에 가다 아는 사람 만났어요. 早上好,早上好.
또 저녁에 만났어요. 길거리에서. 어? 晚上好.晚上好. 쉽죠? 어렵게 생각하실 거 없어요. 예. 그 다음엔 또 헤어질 때 인사. 再见,再见. 잘 가라고 사성, 사성이에요. 근데 우리나라 말들은 좀 잘 가. 그래, 잘 가라. 잘 가. 이렇게 하니까 再见,再见. 이건 틀린 거예요. 어? 자, 再见. 앞을 좀 세게 하고 사성, 사성일 때는 앞을 세게 발음하는 거예요. 再见,再见. 잘 가라는 소리예요. 잘 가. 잘 가. 再见. 한번 해보세요. 앞을 좀 세게 발음하고 뒤를 좀 약간 연하게 再见. 예, 잘하셨어요. 자, 그럼 내일 만나. 갈 때 再见. 내일 또 만나. 그러잖아요. 그럼 내일은 明天,明天. 자, 그럼 내일 만나자 그랬잖아. 만나. 见.明天见.明天见. 내일 만나자 하는 거예요. 다시 한번 해보시겠어요? 자, 明天见.明天见. 잘하시네요. 자, 저녁에 만나. 그럼 이따 저녁에 만나. 晚上见.晚上见.晚上见. 잘하시네요. 그럼 이제 잘 자, 잘 자. 응? 그리고 어르신들한테도 이제 손주도 잘 자라 그럴 수가 있고 또 손주가 할아버지 잘 주무세요. 이렇게 하는 거 晚安,晚安,晚安 요거예요. 요거 다시 같이 해보시겠어요? 晚安,晚安. 자, 처음부터 다시 해보시겠어요? 자, 早上好. 아침 인사예요. 자, 똑같이 해보세요. 저하고 같이. 早上好,早上好. 저녁 인사. 晚上好,晚上好. 자, 잘 가, 잘 가. 그럴 때 잘 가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죠? 再见,再见. 자, 내일 만나. 그럼 明天见,明天见. 자, 저녁에 만나. 晚上见,晚上见. 그다음 잘 자, 잘 자. 晚安,晚安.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네, 여기를 이렇게 한 번씩 딱 한 번 해보고 지나가 보자고요. 자, 자, 아침 인사 해보세요. 早上好.早上好. 저녁 인사. 晚上好.晚上好. 잘 가. 再见.再见. 내일 만나. 明天见.明天见. 저녁에 만나. 晚上见.晚上见. 잘 자. 晚安.晚安. 잘하셨어요. 잘하셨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는 감사와 사과의 인사법을 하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배운 거 잘하셨죠? 그래서 우리가 이제 해보니까 자신이 생기시죠? 응? 특별하게 잘하는 게 없는 거예요. 그리고 지금 뭐 아침 인사, 저녁 인사, 잘 가, 뭐 잘 자 이렇게 배웠죠? 그 중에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. 처음부터 잘하는 사람 전혀 없어요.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잘 배워봅시다. 예, 다음에는 또 감사하는 인사법을 배워보기로 하겠습니다.